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에 급등을 많이 많이 했습니다. 지금 주봉으로 보고 계신데 많이 많이 급등한 가격에서 지금 매물대를 맞을 수 있는 그 가격대까지 오다 보니까 이제 좀 조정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물음도 많이 주고 계시고, 코스피가 변동성이 많이 생기면서 떨어질 위기에 오, 왔죠. 그래서 우리 종목 자체에 호재가 없다면 이거 그냥 떨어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실 텐데, 여러분들께 오늘 그 갈증 해소해드리고자 제가 관계자한테 자료를 요청해서 받아왔습니다. 자, 우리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 앞으로 내려가는 건지 다시 올라갈 만한 게 있는 건지 제가 여기 적어 드릴게요. 자, 최근 췌장암 관련 신약도 준비 중에 있었고, 이거 관련해서도 있고, 다른 분야 신약도 좀 준비 중에 있는데요. 이게 좀 강력하다 보니까 좀 집중을 하셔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기업 자체만의 개별적인 호재가 있어요. 사실은 제가 좀 기대하고 있는 게 좀 이것 때문인데요. 여러분들이 좀 눈으로 확인을 하셔야 믿으실 수 있을 만한 아주 강력하고 신선한 부분입니다. 여러분들 이것 때문에 앞으로 주가가 폭등이 나올 수 있는데, 자, 그 폭등의 시점 지금이 아닙니다. 제가 그 타이밍 정보 정확한 거 여기에 전달드릴 수밖에 없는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우리 종목 앞으로 언제 움직이고 어떤 흐름으로 움직이는 건지 제가 오늘 자료 전달해 드릴게요. 공일공 이칠육사 오구팔오 푸바 두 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릴게요. 자, 여러분 지금도 문자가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순서가 빨리 다가오기 위해서는 지금 영상을 보시는 대로 문자 한 통 가볍게 남겨주시면 좀 더 빠르게 받아보셔서 대응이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분명히 여기 지금 호재가 있지만 여러분 죄송하게도 여기 악재도 있습니다. 호재와 악재를 가지고서 우리 세력들이 주가를 이렇게 움직이는 건데, 여러분 이러한 변동성에 당하시지 않으시도록 제가 이걸 미리 전달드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냥 재료만 알려드리는 것이 아니라 시점 정보를 알려드려요. 제가 좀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약 일 개월치의 기사 전문을 전달드릴 거거든요. 거기에는 자, 호재와 악재를 띠는 기사가 있습니다. 여기에 날짜와 시간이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내용을 미리 확인하시고 매매에 반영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세력들이 어느 타이밍에 목표가를 이루고 나가는지 이런 거 궁금하시죠? 여러분 이 정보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자, 어디까지 조정이 나오는지 이거 조정 여러분 분명히 나올 수 있고, 제가 여기에 어디까지 나오는지 설명을 못 드리지만 구체적으로 전달 드릴게요. 자, 조정이 어느 가격까지 나오는지 전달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왜 대응이 가능하신지 아시겠죠? 정확한 이 도움 받아 가시라고 자료 깔끔하게 전달 드리겠습니다. 자, 공일공 이칠육사에 오구팔오 푸바 두 글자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그럴 때가 아니라 너무너무 사실 단기적으로는 고점이기 때문에 지금 대응이 좀 시급합니다. 제가 지금 자료를 읽은 입장에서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이유가 있겠죠. 지금 좀 대비를 하셔야 되는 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빨리 전달드리고자 합니다. 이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하나만 해주시고 보답해주시면 되고, 제가 채널이 성장할 수 있어서 여러분들께 이러한 극비 자료를 좀 더 빠르게 전달드릴 수 있는 힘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이 자료 놓치지 마시고 오늘 받아서 읽어보셔야 됩니다. 바로 우리 화요일부터 반영될 만한 기사가 준비되어 있거든요. 이거 아침 뉴스일 거라 여러분 받아서 읽어보셔야겠습니다. 아시겠죠?